구독과 좋아요 오늘은 꼭 해주시겠지? 어제도 안 하셨던데. <laughs>
자, 반갑습니다. 바이커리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시승기를 찍으러 카페 더고로 이동을 해볼까 합니다. 과연 어떤 차를 또 시승할지 가서 함께 보시도록 하시고요. 오늘 날씨 굉장히 맑은 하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같이 맑은 날은 조금 장거리 투어 코스도 가능하기 때문에 장거리 코스를 한번 타면서 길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찍고자 하는 바이크의 어떤 제원이라든지 간단한 역사, 그리고 바이크가 주는 그런 느낌들을 조금 더 직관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영상 담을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동을 해보도록 할까요? Let's go! 자, 도착했습니다. 카페 더고.
이제 올라타도 될까요?
라이딩 모드는 이쪽 앞쪽 버튼으로 해서 바꾸시면 여기 뭐 바뀔 거예요.
아하. 네, 다녀오겠습니다. 오. 자, 반갑습니다. 바이커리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말씀드렸다시피 혼다 더고에 방문을 했습니다. 제가 멘트를 하는 도중에 내비게이션 소리가 같이 딸려 들어갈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타볼 차량은 혼다의 가장 럭셔리급인 골드윙 dct 에어백 모델입니다. 자, 현재 골드윙이 50주년을 올해 맞이해서 50주년 기념 모델이 나왔죠. 거기에 발맞춰서 저도 시승기를 좀 찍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시간 내서 왔는데, 고속도로가 새로 뚫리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 단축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는데 조금 더 편했습니다. 앞으로 자주 와서 자주 시승기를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드디어 타봅니다. 골드윙. <laughs> 이게 뭐 전 세계적으로 투어링 바이크 중에서 가장 럭셔리 투어링 바이크로 이름이 알려져 있는 그런 모델이죠. 저 또한 이 모델을 시승기로 담아보고 싶었는데 뭐 사실 바이크가 너무 비싸기도 하고 구하기도 너무 어렵다 보니까 시승을 지금까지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혼다 더고에 예약을 넣었는데, 야, 이게 진짜 인기가 높다고 느껴지는 게 뭐냐면 예약을 하는데도 있어서 거의 한 15일에서 한 20일 정도 꽉 차 있더라고요. 예약은 3월달 중반에 했는데 오늘 4월 중반 돼서야 드디어 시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우선 출발하기 전에 제원부터 좀 알아보면서 이 바이크에 대한 이야기를 좀 세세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바이크 엔진부터 먼저 볼까요? 1833cc 수냉식 수평대향 6기통 DCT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대 출력은 5500rpm에 126마력, 최대 토크는 4500rpm에서 약 170Nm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변속기가 6단이 아니라 7단입니다. 7단 DCT로 되어 있어요. 진짜 엄청나죠. 뭐 보통 바이크는 5단으로 되어 있고 조금 CC가 높거나 조금 금액이 나가는 바이크들부터 대부분 6단을 넣는데 이 친구는 다릅니다. 몇 단? 7단입니다. 시트고는 745mm입니다. 공차 중량은 385kg. 뭐 가벼운 무게는 아닙니다만 뭐 그렇다고 해서 이 정도 전자기능과 이 정도의 CC를 가진 6기통 엔진을 탑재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무게라고 한다면 가벼운 편에 속하겠죠. 그리고 연료는 21리터, 연비가 역시 기술의 혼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좋습니다. 정속 주행으로 대충 60km로 주행을 했을 경우 연비는 리터당 27km 정도 나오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실제 연비로 따지고 보면은 한 15km에서 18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앞 타이어 인치는 18인치, 뒷 타이어 인치는 16인치입니다. 그리고 이제 전자기능으로 보자면 정말 전자기능이 할 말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뭐 우리가 눈여겨볼 전자기능이라고 한다면 우선 첫 번째로 전자조절식 서스펜션입니다. 전자식 서스펜션. 그 다음 전설의 에어백, 뭐 그리고 열선 시트에다가 열선 그립, 스마트 키, 그 다음 애플 카플레이어에다가 안드로이드 오토 호환, 7인치 TFT 계기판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알다시피 전동식 윈드스크린까지 달려 있어서 기술로는 최첨단이 다 들어가 있는 게 맞습니다. 금액으로 봤을 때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이 가장 비싼 모델이죠. 그래서 골드윙 투어러 DCT 에어백 모델이 부가세 포함해서 현재 4,400만 원으로 확인이 되고, 골드윙 투어러 MT 모델이 3,980만 원, 그리고 골드윙 MT 버전 가장 엔트리급이 3,410만 원으로 확인이 됩니다.
골드윙 mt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전자기능이라든지 편의기능에서 조금 빠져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구매 전에 확실하게 확인하셔서 구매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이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올해 50주년을 맞이합니다. 1975년도에 1세대가 나오면서부터 시작이 됐고요. 이때 이제 미국 시장을 노렸기 때문에 엔진 CC도 대폭 상승을 시켜서 종단, 횡단 모든 것에 특화되어 수 있는 그런 편한 바이크의 첫 시작을 알립니다. 그때 나왔을 때는 gl1000이라는 이름으로 나왔고 CC는 999cc. 이때도 마찬가지로 수냉식 수평대향 4기통으로 나옵니다. 이때도 최첨단 바이크라는 소문이 있었는데 왜 그랬냐면 킥스타터가 아니라 전자 스타터를 달았고 수냉식 바이크에 샤프트 드라이브 구동계를 달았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서도 굉장히 꽤나 최첨단 바이크라는 이름으로 처음 선보이게 됩니다. 2세대 같은 경우에는 1980년대부터 1983년도까지 총 3년 동안 발매했던 바이크고, 이때부터 투어러 바이크 개념을 살린 그런 편의시설들이 들어갑니다. 리어 에어 서스펜션으로 바뀌게 되고요. 그 다음 윈드스크린과 hardtop 케이스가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로써 간단한 짐을 싣고 장거리 투어를 하기에 굉장히 용이하게 만들었고, 바람의 저항을 막아서 장거리 시에도 라이더가 피곤해할 수 있는 부분들을 대폭 감소시키기도 했습니다. 3세대 같은 경우가 럭셔리 강화라고 해가지고 여러 장비가 들어갔어요. 일단은 1984년부터 87년도까지 3년 동안 일단 선보였던 세대가 3세대였는데, 이 3세대에서는 럭셔리 강화로서 라디오가 처음 탑재됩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이 84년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진짜 엄청나죠? 거기다가 여행용 수납 공간을 넣어서 장거리 때 많은 짐을 마치 차에 실듯이 싣고 달릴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 확보를 했습니다. 이때부터는 전 세계적으로 럭셔리 투어러 바이크라는 이름으로 명성을 떨치게 되는데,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4세대에서 거의 한 획을 그리는 그런 전자장비들이 들어갑니다. 우선은 4세대부터는 수평대향 6기통 엔진이 들어갑니다. 이때는 GL1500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CC는 1520cc였어요. 근데 6기통 엔진이 들어갔고 여기에 후진기어가 처음 들어가게 됩니다. 후진기어가 들어가게 되면서 투어러 바이크에 우리가 앞으로 가야 될 어떤 기술적인 혁신은 골드윙에 다 담겨져 있다라는 그런 말들이 오고 갈 정도로 한 획을 그은 세대가 바로 4세대입니다. 그리고 5세대부터가 이제 우리가 아는 그런 바이크의 어떤 전체적인 틀이 잡히는데, 우선 GL1800이라는 이름으로 발매가 되었고 CC가 현재 CC와 거의 비슷한 1832cc 수냉식 수평대향 6기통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여기에 5세대부터 들어간 혁신적인 기술이 뭐가 있느냐? 바로 에어백입니다. 5세대 같은 경우에는 2001년부터 2017년도까지 선보였던 모델이거든요. 즉 2001년부터 혼다는 바이크에 에어백을 탑재한 겁니다. 그래서 안전에 조금 더 유의할 수 있도록 정말 많은 고민과 많은 개발을 통해서 다 모든 거를 다 집어넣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 명성에 알맞게 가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책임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 오디오 업그레이드에다가 내비게이션, ABS, 그 다음 알루미늄 프레임까지 넣어서 차체적으로 안전성과 강화 이런 부분들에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2018년부터 현재까지 골드윙의 6세대가 나오는데 현재 제가 타고 있는 것도 6세대죠. 여기서부터 우리가 집중해야 될 전자기능 같은 경우에는 전자조절식 서스펜션이 드디어 탑재가 됩니다. 거기에 DCT, 애플 카플레이어에다가 안드로이드 오토 호환, 뭐 스마트키, 열선 시트, 열선 그림, 뭐 요런 것들이 전부 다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6세대까지 거쳐오면서 총 50년 동안 단 한 번도 정상에서 내려온 적이 없는 투어링 바이크계의 거의 봉준호. 자, 해당 바이크 우선 뭐 역사와 제원은 이렇게 알아봤는데 전체적으로 어떤 주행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봐야겠죠. 자, 첫 번째로 느껴지는 부분은 단연 포지션입니다.